시청자분들 안녕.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. 오늘은 업데이트가 또 됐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클리치 럭키 블럭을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설명. 오늘의 컨텐츠.
어, 오늘 컨텐츠는 glitch 럭키 블럭 소개하기. 아니, 아니. Glitch 블럭.
뭐 새로운 것들도 나왔더라. 자, 외형은 이렇게 생겼고요. 쏘면 이런 모습이고, 이걸 까면 잠깐만.
너 그거 어디서 꺼냈냐?
아, 이쁜데? 이렇게 까면 이런 게 나오는데 이렇게 클러치가 돼 있어요. 자, 원거리 공격으로 저를 한번 때려보세요. 가까이서 한번 또 때려보세요. 신기해요. 자, 원거리 공격 해보시오.
활이 기다려보세요. 가만히 있어봐.
이런 모습으로 좀 다른 모습이거든요. 오, 데미지 많이 가요.
피가 50이라네요. 활, 뭔가 원거리 공격 쏘는 사람은 피가 50.
또 이런 까면 이런 먹으면 또 이렇게 피가 나는 것도 있어요. 아야, 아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Help, help me! 우와.
너 피를 못 하나 일단.
자, 그 다음에 이거고, 이거 한번 탁. 오, 그럼 번개 같은 게 나간대. 오.
야, 나 피 좀 높이자. 나 피가 10이야. 피 좀 높이자.
대부분 이런 구석에 있거든요. 이런 거를 까면 또 뭐가 나올까? 나팔 같은 게 나왔는데, 이건 쓸모없는 거.
수고.
스크롤! 클러치에서 나온 럭키
야, 너 내려와봐. 이거 분량, 어?
소개를 한번. 눈덩이. 이 눈덩이는 또 무엇이요?
오, 오, 쉣.
화염이다. 이건 석궁. 얍. 어우, 까마귀가 나가. 예, 신기한 것들이 이제 많이 나오네. 이건 또 뭐야? 냠냠냠냠냠냠.
그거 뭐야?
어? 나 피가.
이거 봐봐. 야, 이거 봐봐. 맞아봐, 이거.
어이씨.
와우. 어? 야, 뭘 본 거지? 이거는 강력하고요. 이거 개강력. 강력, 강력.
이건 이제 될 겁니다. 이런 부분에서 또 소개를, 오이씨, 오, 텔프. 이런 데서 또 소개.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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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
그리고 새로 나온 물건도 소개. 뭔가 책장, 뭔가 책장 같은 거 나왔네요, 책장.
새로 나온 걸로 그 클러치에서만 나오는 것 같아. 어, 야, 잠깐만.
책장.
너 이거 한번 맞아줄래?
뭐? 우와!
이건 이제 내 아이템. 어? 책장. 책장은 뭐 필요 없는 거고. 야, 뭐가 나와?
또 사과가 나왔네.
아이씨. 이런 게 나와. <laughs> 미안합니다. 미안하다고. 알았어? 미안하다고. 미안하다고.
아니, 나 피가 10이야.
미안하다고. 아이.
네. 하지 마.
방어. 내 거.
어? 아이씨!
어, 나한테도 안 들어왔는데?
네.
야, 내가 한번 이 멜로디를 한번 해줄게.
하나, 둘, 셋, 으짜!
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, 아니야. 이자.
블리치드 소드. 야, 너 다른 팀으로 바꿔봐.
알았어. 야, 야, 야. 내 피, 야, 내 씨. 이미 다른 팀인데?
오.
이거나 먹으라. 야, 우리 이걸로 이쪽 클러치에서 나온 물건을 우리 1대1 해보자.
다시 한 번 써봐. 그래, 그럼 각자 난 죽어서 너도 다른 집으로 가. 나 각자 파밍하기.
오케이.
너 딱 10분 동안만 파밍.
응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는 영상을 따로 찍을까?
필요 없는 그럴까?
그러자, 뭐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러면 바이루.